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볼만한 종목 음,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맨 처음 종목은 음, 요 하이리스크한 거는 좀 이따 분석해 드릴게요. 박셀바이오예요. 바이오 관련주들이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바이오들이 바닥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박셀바이오는 예전에 한 음, 만원짜리가 삼십만원까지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이렇게 삼십 배 쏜 종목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딱 한번 삐쭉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바닥에서 뭔가 움직임이 한번 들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음, 여기 보세요. 이날에 음, 여기 몸통에 이날 몸통 여기 있죠. 여기를 박스권 매매 하시는 분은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 되고요. 추세 매매 하시는 분은 여기 육십일 선 여기 이렇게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가면은 조금 더 빠르게 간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은 보수적으로 보면은 이백사십일 선, 여기 삼백육십일 선, 그리고 오만 원, 그리고 육만 원까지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보수적으로 보면요, 장기선 여기를 못 뚫고 그냥 이렇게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장기선을 뚫을 것 같아요. 잘하면은 여기 오백육십일 선까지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서는 한번 삐쭉을 했는데 새로 생긴 장기선이 있거든요. 여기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다라는 거. 근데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일단 봐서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신 다음에 만약에 여기 오만 원 언저리나 여기 어디, 어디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재차 위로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에서 이렇게 분할 매도 하셔라. 물론 여기 장기선 어, 장기선을 뚫지 못하고 끝날 확률도 있다라는 거는 항상 염두에 두시고 매매 전략 짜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말씀드린 종목 티쓰리예요. 티쓰리고요. 여기에서 한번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내, 내려왔는데 육십일 선 이렇게 맞고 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얘는 여기 박스권이에요. 지금 여기 박스권.
여기 박스권이거든요. 여기 일단 추세, 아, 박스권 매매 하시는 분은요, 여기 천구백 원, 어, 천구백 원 이탈을 하면요, 여기 박스권에서 이렇게 올라, 올라왔는데 여기서 지지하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여기를 이탈하면 칼 손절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여기를 이탈하면 칼 손절 하시고요. 지금 추세선은 육십일 선이에요. 육십일 선 이렇게 손절 잡고, 나는 추세선으로 볼 것 같으면은 육십일 선 손절 잡고 여기 박스권까지 내려오는 걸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만약에 나는 여기 상관없고 육십일 선 추세로만 본다 그러면 육십일 선 다시 살릴 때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삐쭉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면 한번 가는 흐름이 추세를 살리는 거니까, 어, 내 기준은 육십일 선 기준인지 여기 박스권 기준인지 그거는, 어, 내, 어, 매매 전략에 따라서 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했다가 한번 여기 위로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 여기까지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보고요. 여기 이천삼백 원, 여기 이천오백 원, 여기, 음, 이천육백 원, 그리고 고점인 여기 이천구백 원까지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쐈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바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요 위에서 조금 머물다가, 어, 지지하는 흐름 나온다라 그러면 요거 한번 세게 쏘는 흐름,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 추세 매매 관점에서 보시고 이렇게 한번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시고 또 그 다음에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요거는 하이 리스크한 종목입니다. 제가 요거 갈 것 같은 종목 일단 더블유피씨, 얘가 지금 음, 이차전지 분리막 관련주인데요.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죽으려고 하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살아났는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에서 지금 요 캔들이 여기를 다 먹어줬거든요. 그러면서 어, 요거는 하이 리스크 합니다. 지금 오만 원 요거 오늘 이렇게 삐쭉 오만 원을 찍고 갔으니까는 오만 원 칼 손절 하셔야 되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요렇게 올라갈 확률이 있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오만 칠천 원까지는 한번 쏘고요. 그 위까지 쏘는 확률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요봉이, 어, 개인적으로 세력이 안 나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요거 하이 리스크 하니까는 단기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렇게 보시고 오만 원 손절 잡으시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요렇게 했다가 지금 여기가 세력이 여기를 먹어주는 흐름 나왔기 때문에 한번 요렇게 쏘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은 여기 오만 오천 원서부터 여기 오만 칠천 원까지는 일단은 소량 매도 전략 해보시고요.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렇게 매도 해보시고 그 다음 나머지 쏘면은 가져가시고, 만약에 여기서 익절을 했는데 이렇게 내려오면은 어, 나머지는 본정 청산하면 여기 수익 난 게 있잖아요. 그러면 수익으로 마무리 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전략을 하시는 게 어떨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쏘면은 어디까지 쏠지 모른다라는 게 어, 그게 하나 이게 없습니다. 데이터 자료가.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가면은 정말 미친 척하고 쏘면은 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하이 리스크 하니까 단기 대응 잘 하시는 분들만 하시고요. 요게 지금 보시면은요, 음, 매출 이런 것들이 지금 크게 호전이 되고 있는 게 보이시고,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어, 호전이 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번 쏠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더블유피씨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종목 케이씨에스예요. 케이씨에스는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한번 삐죽했다가 여기 한번 삐죽했다가 점점 삐죽하는 고점이 높아지, 높아지죠. 완전히 전고점을 뚫고 올라섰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지 않고 지금 여기에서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를 여기 시작가를 이렇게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위로 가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하이 리스크 하니까 단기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어, 일단은 여기 손절가 여러분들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종가 구천, 구천백삼십 원 여기 있죠. 여기를 일봉이 이렇게 종가가 메워지면은 요거는 좋지 않은 흐름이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도 밑으로 이렇게 삐죽하는 것조차도 조금 좋지 않은 어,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삐죽을 하더라도 여기까지만 이렇게 찍고 가야 된다라는 거 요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일봉상 이렇게 종가가 나온다 그러면 요거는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손절 잡고 대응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얘, 얘는 지금 여기 위에서 박스권이에요. 지금 이러다가 한번 가는 흐름 나올 수 있고요. 여기, 여기 위에서부터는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에서 좀 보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얘도 쏘면은 어디까지 쏘는지 잘 모르겠고요. 없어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아까랑 똑같은 전략이에요. 하이 리스크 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는 좀 분할 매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분할 매도 하시고요. 나머지 날라가면 그거, 어, 그걸로 이제 수익 보시면 되시고, 만약에 여기서 수익 실현했는데 나머지 이렇게 그냥 내려온다 그러면 본전 청산 하시면은 여기 수익 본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으로 마무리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이 리스크한 것들은 일단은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놓고 어, 매매하시는 전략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보시고요. 음, 지금 박셀바이오, 윤성 에프엔씨 이렇게 다 해드렸죠. 자, 그 다음에 아, 요거는 너무 하이 리스크 하니까 요거는 안 해드리고요. 어, 에이비엘바이오 제가 예, 여기서부터 말씀드린 종목인데 지금 뭔가 차트가 좋습니다. 요거 마지막까지 요거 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파동이 나오다가요. 지금 여기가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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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는 이 파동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여기가 높아지고 높아지고 높아졌어요. 여기까지 지금 왔죠. 그러면 얘 파동은 지금 하락 파동에서 들어 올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눌러주면 한번 잡아볼 만합니다. 제가 이거는 여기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지금 수익 중이시죠? 이렇게 수익 중이신데 어, 지금도 한번 눌리면 잡아볼 만하지 않을까. 음, 이렇게 해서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일단은 장기선을 뚫었기 때문에 여기 오백육십일 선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여기 주황색 선 보이시죠? 여기, 여기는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빠르게 가고요. 얘는 이 장대 양봉이 나온 이날에 여기가 어, 기준점이 됩니다. 여기까지 내려왔다 가도 이상이 없는 차트라는 거를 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왔다 가도 여기만 깨지 않으면 추세는 살아있는 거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요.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다음에 얘가 지금 이렇게 가니까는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요번 파동에서 갈 때 적어도 여기 삼만 원 한번 찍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일단 요거는 제 바람이니까 여기 박스권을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은 지금 여기 라인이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까지 끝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이런 식으로 박스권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여기 한번 여기까지 이렇게 쏘면은 좋고요. 여기 한번 찔렀다가 그냥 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삼만 원까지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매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갖고 또 날아가면은 여기까지 수익 보시고, 나, 여기 나머지가 만약에 못 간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본전 청산 하시게 되면은 어, 수익 보시게 마무리 되겠죠. 저 개인적으로 한번 이렇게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렇게 또 지, 여기처럼 지지하는 흐름 나오다가 깨지는 게 아니라 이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지금 바이오들이 좋기 때문에 얘도 한번 이렇게 가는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음, 수고 많으셨고요. 음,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저희 채널 음, 추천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후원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어야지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빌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